소개팅에서 상대가 사진과 너무 다를 때의 혈액형별 반응. 두근거리는 마음으로 소개팅 장소에 도착합니다. 미리 받은 사진을 여러 번 확인했고 어떤 사람일지 상상도 해봤습니다. 카페 문을 열고 들어가 약속한 자리를 찾습니다. 그리고 상대를 발견하는 순간 심장이 철렁합니다. 어? 사진과 실물이 너무 다릅니다. 각도, 조명, 보정, 그 모든 것의 마법이 사라진 순간입니다. 이럴 때 어떻게 반응해야 할까요? 도망갈 수도 없고, 그렇다고 실망한 표정을 드러낼 수도 없고, 이 난처한 순간 혈액형별 반응은 극명하게 갈립니다. 첫째, A형의 반응을 살펴볼까요? A형은 상대를 보는 순간 순간적으로 표정이 굳습니다. 하지만 영 점 오 초 만에 다시 미소를 짓습니다. 절대 티를 내서는 안 됩니다. 실례되면 안 돼. 상대방 기분 상하면 어떡하지? A형은 빠르게 자리에 앉으며 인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최대한 밝고 자연스러운 목소리로요. 하지만 A형의 머릿속은 혼란스럽습니다. 내가 사진을 잘못 본 건가? 아니면 사진이 오래된 건가? 각도 차이인가? 내 눈이 이상한 건가? 스스로를 의심하기 시작합니다. A형은 상대의 잘못이라고 생각하기보다 자신이 잘못 봤거나 기대를 너무 많이 한 것 같다고 자책합니다. 외모만 보고 판단하면 안 되지. 나도 사진이랑 다를 수 있잖아. 내면을 봐야지. 스스로를 다독입니다. 대화가 시작되고 A형은 최선을 다해 예의 바르게 행동합니다. 질문도 하고 맞장구도 치고 웃음도 짓습니다. 상대방이 이야기할 때 고개를 끄덕이며 경청합니다. 겉으로는 완벽한 소개팅 상대입니다. 하지만 A형의 마음속 깊은 곳에서는 실망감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역시 사진이랑 많이 다르네. 이건 좀 심한 것 같은데. 하지만 내가 뭐라고 할 수는 없지. 소개팅이 끝나고 헤어질 때도 A형은 정중합니다. 오늘 즐거웠어요. 조심히 들어가세요. 밝게 인사하고 돌아섭니다. 하지만 집으로 가는 길 A형은 긴 한숨을 쉽니다. 휴. 친구에게 전화합니다. 야, 오늘 소개팅 어땠냐고? 음, 그냥 그랬어. 사진이랑 좀 달랐어. 아니, 많이 달랐어. A형은 조금씩 솔직해집니다. 근데 내가 뭐라고 할 수도 없고 그냥 예의 지켜서 끝까지 했어. 피곤하다. A형은 며칠 동안 이 일을 생각하며 작은 스트레스를 받습니다. 다음엔 영상통화라도 해봐야겠다. 둘째, B형의 반응은 완전히 다릅니다. B형은 상대를 보는 순간 눈이 커집니다. 어? 속으로만 생각하는 게 아니라 표정에 다 드러납니다.
B형은 감정을 숨기는 데 능숙하지 않습니다. 자리에 앉으며 B형은 상대를 한 번 더 봅니다. 완전 다른데? 이 정도면 사기 아니야? 솔직한 생각이 머릿속을 스쳐 지나갑니다. 하지만 B형은 금방 마음을 정리합니다. 뭐 어쩔 수 없지. 이미 나온 건데. 그냥 즐기자. B형은 상황을 받아들입니다. 대화를 시작하고 B형은 자연스럽게 행동합니다. 억지로 예의 바른 척하지 않습니다. 그냥 B형답게 솔직하고 편하게 대합니다. 사진이랑 좀 다르시네요? 심지어 직접 말할 수도 있습니다. 상대가 당황하면 B형은 웃으며 넘어갑니다. 아, 농담이에요. 하. B형은 이 상황을 너무 심각하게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오늘은 안 맞는구나. 뭐, 그럴 수도 있지. 소개팅 자체를 하나의 경험으로 봅니다. 연애로 이어질 것 같지 않으면 그냥 가벼운 만남으로 생각합니다. 오히려 재미있는 이야기거리가 생긴 것으로 여깁니다. 소개팅이 끝나고 B형은 친구들에게 바로 이야기합니다. 야, 오늘 완전 웃긴 일 있었어. 사진이랑 완전 다른 사람 나왔어. 근데 그 자체가 웃겨서 괜찮았어. 이런 경험도 해봐야지 뭐. B형은 후회하거나 불평하지 않습니다. 다음엔 더 잘 보고 나가야지. 가볍게 웃으며 다음으로 넘어갑니다. B형의 낙천성이 빛나는 순간입니다. 셋째, O형은 현실적으로 대처합니다. O형도 상대를 보는 순간 놀랍니다. 어, 사진이랑 다른데? 순간 당황하지만 바로 마음을 정리합니다. 그래도 사람을 겉모습만 보고 판단하면 안 되지. 내면이 중요하지. 일단 대화를 해봐야 알 수 있어. O형은 공정한 기회를 주려고 합니다. 자리에 앉아 대화를 시작하고 O형은 진심으로 상대를 알아가려 노력합니다. 취미, 관심사, 가치관, 성격. 외모를 넘어서 진짜 사람을 보려고 합니다. O형은 분위기를 좋게 만들려고 노력합니다. 유머도 섞고 공감도 하고 편안한 대화를 이끕니다. 적어도 기분 나쁘지 않게 끝내야지. 하지만 O형도 현실적입니다. 대화를 하다 보니 성격도 잘 안 맞고 대화도 잘 안 통하고 케미도 없습니다. O형은 판단합니다. 이건 아닌 것 같아. 외모 문제가 아니라 근본적으로 안 맞아. O형은 소개팅을 부드럽게 마무리합니다. 억지로 끌지 않습니다. 적당한 시간에 오늘 즐거웠어요. 조심히 들어가세요 하고 정중하게 헤어집니다. 집으로 가는 길에 O형은 생각합니다. 사진 사기는 좀 아쉽긴 하지만 어쨌든 성격도 안 맞았으니까 어차피 안 됐을 거야. 다음엔 더 좋은 사람 만나겠지. O형은 빠르게 정리하고 앞으로 나아갑니다. 넷째, 에이비형의 접근은 분석적입니다. 에이비형은 상대를 보는 순간 즉시 비교 분석에 들어갑니다.
사진과 실물의 차이가 있네. 각도는 약 사십오 도 위에서 찍었고, 조명은 자연광이 아니라 보정된 것 같고, 필터는 피부톤을 밝게 하는 계열이고, 윤곽 보정도 있었던 것 같은데. 머릿속으로 사진을 재구성합니다. 이 정도 차이라면 의도적인 보정이 확실해. 에이비형은 감정적으로 실망하기보다는 객관적으로 평가합니다. 자리에 앉아 에이비형은 상대를 다시 관찰합니다. 이번엔 외모가 아니라 다른 요소들을 봅니다. 말투, 태도, 표정, 몸짓, 대화 방식. 외모는 사진과 다르지만 성향은 어떨까? 에이비형은 처음부터 완전히 새로운 데이터로 접근합니다. 사진은 잊어버립니다. 지금 앞에 있는 사람을 있는 그대로 평가합니다. 대화를 하며 에이비형은 계속 분석합니다. 논리적 사고는 부족한 편이고, 감정 표현은 과도한 편이고, 가치관은 나와 맞지 않고, 냉정하게 판단합니다. 에이비형에게 중요한 건 외모가 아니라 호환성입니다. 이 사람과 나는 맞지 않아. 사진 문제를 떠나서 근본적으로 안 맞아. 결론을 내립니다. 소개팅이 끝나고 에이비형은 담담합니다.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정중하게 인사하고 헤어집니다. 집으로 가며 에이비형은 이번 경험을 정리합니다. 사진 보정이 심한 사람은 다음부터 거르는 게 낫겠어. 그리고 만나기 전에 영상통화를 제안하는 것도 방법이야. 효율적인 소개팅을 위한 전략을 세워야겠어. 에이비형은 모든 경험을 학습 데이터로 만듭니다. 이렇게 네 가지 혈액형은 같은 상황에서도 완전히 다르게 반응합니다. A형은 예의를 지키며 참고, B형은 가볍게 받아들이고, O형은 공정한 기회를 준 뒤 현실적으로 판단하고, 에이비형은 냉정하게 분석하고 재평가합니다. 재미있는 건 이 반응이 각자의 연애 스타일과도 연결된다는 점입니다. A형은 상대를 배려하지만 스트레스를 받고, B형은 가볍게 즐기며 다음으로 넘어가고, O형은 균형 잡힌 판단을 하고, 에이비형은 논리적으로 평가합니다. 그렇다면 사진과 실물이 다른 건 어떻게 봐야 할까요? 물론 약간의 차이는 누구나 있습니다. 각도, 조명, 그날의 컨디션에 따라 사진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과도한 보정이나 오래된 사진을 사용하는 건 상대에 대한 예의가 아닙니다. 첫 만남에서의 신뢰는 정직함에서 시작됩니다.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보여주는 것, 그게 진정한 만남의 시작입니다. 여러분은 어떤가요? 소개팅에서 상대가 사진과 다르다면 어떻게 하시겠어요? A형처럼 끝까지 예의를 지키며 참으시겠어요? B형처럼 가볍게 받아들이고 경험으로 삼으시겠어요? O형처럼 공정하게 기회를 준 뒤 판단하시겠어요? 아니면 에이비형처럼 냉정하게 재평가하시겠어요? 어떤 선택이든 중요한 건 서로에 대한 존중입니다.
실망했어도 예의는 지키고 안 맞으면 정직하게 표현하고 상대를 함부로 대하지 않는 것. 그게 성숙한 어른의 소개팅 예절이 아닐까요?